네, NBA 라이브 19 2인 플레이 진행해 볼게요. 자, 뺏어야지, 어, 그렇게 하면 된다. 어 알겠지? 나 이제 시작할게. 여기 어, 눈물리또졌는데 이거... 자, 3점 슛... 아, 3점이 아니구나, 2점이구나. 이네번 누르면 공 뺏는 거거든. 오늘이 <laughs> 어, 잘한다. X 누르라, 빨리 해누릅니다그 꼬마도 바까이되나출다 자동으로 어, 한번 해봐. X 누르고, 어, 아론 누르 어 너무, 너무, 세게 때리는데. 어, 잡았지. 아 에이스가 네 에이스. 에이스. 아이들 에이스. 아이모를이르잖아패스하면스에하스 에이스. 에이스. 하이스에이 엑스 눌러라 어이는거는 이거 R2 어. 지금 내가 지고 있는거예요안 <laughs> <laughs> 들어간다 진짜 안 들어간다 또 울지말고 <laughs> 어, 잡는거 어다들어가아우 진짜. 잘하는데 아, 지면 이거 완전 망신인데, 이거. 어이, 뭐야, 이거. 어, 뭐야. 소로 놀라고 아, 있다. <laughs> 진짜, 오, 이거 진짜 이거. 욕전인데 아 존수 어, 어? 안와액 X 눌러라. 존수 안 나왔어요. 어, 내가 알아. 게임에서의 무리해라. 이거 원래 인정되는 데 초가 끝나서 그랬나? 어, 초가 끝나서 어, 그런것 같다 고객, 고객님, 어, EA 베베가? 고객센터에 문해라자 <laughs> <laughs> 들어갔다. 안 나왔어, 안나 아우씨, 다 봐주기다. 이제. 아우 잘 하는데 이거. 그렇죠, 그렇죠. 좋았어, <목소리> 자, 이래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 <목소리> 햄제번에 멀티 해갖고 100대 30으로 졌다. 외국 사람들 겁나 잘한다 진짜. 어. 어, 잡아 잡아. 다시. 어 잘한다. 오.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하는 거다. 오 봤지. 오 이거 뭐야 이게. 씨. 오, 뭐해, 뭐해. 오, 야, 우리 핸드어 하는 거안 같아. <laughs> 어? 뭐. 이거 완전 핸드볼 하는 거 같아. 데 이거. 하잘 <laughs> 이거. 저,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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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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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은이 이거. 거거 efficient and making an impact. He's 3 for 3. Old school. <laughs> <laughs> yeah, I get it. Oh. Wow, you can make the other there. Two points. Take them any way you can get give. To Horford. Irving. <laughs> yeah, it's down. Oh. 실력자한테 이기려면 막 당연히 놀고 좀 해야지. 해봐. 자, 무리다 무리. 무리를 안 하나. 아씨, 아 어, 다이다피터 아, 진짜. 자, 미엄. 어, 됐다. 오우씨! 브라보. 브라보 개꿀 진짜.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바로 싸야 된다 이거. 들어갔다. 바닥바닥 그리지 않게 더. 바닥 들어간 게요 지가 체험은 사기 실력이고, 음, 어. 행리민은 사기고, 음, 어. 어. 오 잡아 잡아 오예. 끝난 거가 아니래둘다 모른다. 둘다둘 <laughs> 아무것도 모른다. 지금 어. 시간 2분 21초라 남았고, 만 지금 끝났다. 이상한 어. <laughs> 나도 끝난 줄 알았다. 참으로. <laughs> 니가 네, 지금 내한테 슛을 넣는다고도 말이 안 되는 거다. 지금 알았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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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다 음, 들어갔다, 왜? 들어갔다. <놀람> 들어갔다. 이번에 이제 시작하면 해볼까 또, 아, 또 역전을 한번 시켜줄게. 그 음, 네. 음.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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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거 씨, 너 무슨 무리했나? 무리스였나? 자, 누, 누, 어 오! 아씨 <laughs> <오, 웃음> <오, 웃음> 즐겁나? 오. 와, 니네 만남에서 1년 동안 이렇게 즐겁게 운동을 처음 봤다. 풀스한테 사라. 어? 어, 사라. 아버지한테 무릎 꿇고 사달라 해라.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웃음> <웃음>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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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마실 때도 이렇게, 이렇게 즐겁게 웃은 적본 적이 없는데. <laughs> 이런 사소한 행복에. 자, 들어갔다. 야, 이거는 좀 오버잖아. 난안 아, 들어갈 줄 알았다. 개인기도 아, 아, 안, 안 보여주고 기술 그렇지. 저, 저, 오, 오이 뭐야? 수다 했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좀 잘한다. 좀 잘해. 이네 머리, 머리 저렇게 해봐. 3점 차이나? 어, 이제 따로 담아야지 이제 오, 뭐야? 뺏긴 거야? 이거 오, 씨. with unselfish players when you give up oh. a bit of yourself wow. and you your and your teammate look great that's the difference between winning or wow. losing so when you see wow. these guys smiling when you see them giving each other a high five you <laughs> 내가 왜 이래 이러는지 아나? 금방 따라잡을 수 있거든. 어, 7점 차이네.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 핏! 오, 그렇지. 이거 이거, 이거, 된이 아닌데, 이거. 어, 뭐, 또? 거 이거, 이 <목소리> 자, 이 앞에서 자, 빨리 안 넣는다. 시간 계세 잡는거야, 지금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야, 이거, 슈, 이거, 막 장난치기 아닌데, 지금 대박, 대박 자, 일단 한골 넣고 시간 남은 거너꼬 골인 에이, 아, 개꿀 야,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아니잖아 야, 마지막 쿼터지, 이제 오, 야, 몇점 차이나? 10점? 어, 진짜 불안한데 오, 10점, 이거, 씨. 어, 네. 어 지민이 계속 쪽팔리는 건데, 지금 이거. 어, 이런 초짜한테 어, 오, 대박? <laughs> 오, 이거 쪽팔리는데, 이거. 어, 왜 자꾸 외국 사람하고 하는 기분이지? <laughs> 잘하는데. 어, 외국 사람처럼 잘하는데. 이 자식이 외국 선수를 플레이하더만. <laughs> 잘하는데. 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그렇지. 우리팀 아무도 없우리 어디 갔냐? 아들 포겠냐? 오. 아, 이제 따라가자. 10점 따라갈 수 아, 있다. 그런데 축구도 재밌다. 오야 비다 빗다빗다 아니, 네, 잘한다. 집에 풀수 있는 거 아니니? 혹시 맨날 이것 말은 거 아니가? 집에 풀수 있지? 아빠한테 무릎 꿇고 비벼라. <laughs> 아빠 시리 한 개만 사주세요. 뿌려라. 아빠한테 오, 뭐야? 이거 진짜 내가... 대박. 대박. 와내 진짜 안봐 주거든. 니해안봐 주는 거 알지? 어 잘하는 거다. 아 봤나? 이 깃털 같은 거를. 왜 <laughs> 점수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 어 이해 전해야 되는데 겠 이거. 어, 어로치뭐그 방금 뭐 했어? 니 그런 것도 아니야. <laughs> 도블 크런치 <laughs> 야 지금 유식한데 자. 뭔지 알아 이거 뭐또 잡았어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오, 진짜 잘하는데 이야 패드도 미니패드도 좀, 는 잘해 아 <laughs> <laughs> 아, 난 당연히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지금 이거 야 80점이면 억수로 많이 낸건데 오빨오 뺏긴거야? 아이멋 어, 뭐야. 어, 너무해라. 어, 왜 이러는데? 와, 멋있었다, 방금. 인정해라, 멋있었지? 어, 괜찮았지, 이거는. 인정. 어, 나 지금 정신없으면 좋겠다, 지금. 정신을 못 죽겠다, 지금. <laughs> 눈이 아프다, 지금. 어, 너무 플레이가 멋있는데, 지금. 어. 자 이거 바로다 그냥 바로골이다. 아 이거 이거는 뭐 네. 이제 마음의 여유를 가지니까 인정을 하는 거죠. <laughs> 형님은 게임 치고 이런 걸로 하안된다 나는 세키로 이후로 모두 마음을 버렸다. 자, 게임은 즐겁게 자 들어간다. 자 웃어. <laughs> Oh, yeah, yeah. this this type of game needs to be celebrated this is the type of culture that is fostered when you play with unselfish players so you, you give up, up, you, up so you make your teammate look great that's the difference oh. between winning and losing so when you see these guys smiling when you see them giving each other 아, some going going to to them. because of the energy that was 어? 이거 뭐야? 어, 막은거야? 자 오. 3점 넘으면 안돼 3점 up, 욕심냈네 아, <laughs> 어, 그렇지 무기는 인마 실력이지 <laughs> 오 내공 아가 지금 나 공이 어딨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 인정해라, 좀 멋있었지? 아, 예. 예. 프로의 실력이야, 이게 알았어? 12점 지고 있는 프로의 실력이다. 어, 예, 예. 고맙다, 봐주는 거니? 아이씨, 고맙다, 진짜. 아씨, 눈물 날 건데. 장난치냐 프로의 실력이라니까, 이게. 평민의 어, 어. 미세하게 45도 각도를 조절을 하고 있다니까, 지금. 어. 어. 어, 어이, 고맙다 아, 이제 그만 봐줘도되는데 아, 진짜. 긴장감을... 어, 뭐야 이거? 인정. 야, 10점 차이나 지금 1분에 오, 지금, 시, 시, 지금 5초에 한꼬씩을 넣어야 되는 거야, 지금? 어? 자. 어, 뺏긴 거야. 안 먹자, 안 먹자, 안 먹자. 여기 있잖아. 자한 명으로 딱 막는다. 진정한 프로의 실력을 보여줄대꿀치 오, <laughs> 오, 잘하네 혹시 농구했나? <laughs> <진짜> 농구 했나? 진짜 농구해 봤나? <laughs> 집에 풀수 있는 거 아이가. 고 <laughs> <laughs> <축구>? 이거 <이건> 농구인데 <laughs> 맞지? 보고 나발이고 짓네. <laughs> 어, 니네 어, 이제 NBA 농구 대회 나가도 된다, 형님을 이겼기 때문에, 알았다. 그 작은 패드로. <laughs> 어, 패드 괜찮은데, 어, 어, 미니 패드 마음에 드나. 전체를 산만한 게. 어. 네, 어, 들어갔는데. 어, 어, 길고, 60도 각도로 뚫게 해받막 <laughs> 들어간 거야, 이게. 어. 강이니진작 이렇게 좀 하지, 야. <laughs> 오, 뭐야? 이거 안 들어가? 야, 이거 B 있다 아, 이거 10.3대... 점 <laughs> 지금 몇초 남았어? 와, 0.5초에 한골 넣어야 되는 거야, 지금? 에이, <laughs> 씨... 설마... <웃음> 맨맨 마지막에 오르게 오르게 남 너봐라 니도 이제 시간 오르게 남았다 자 오르게 쇼돼성리했다 성무. 아, 아, 축구한다 진짜 어? 아 처음인데 아 집에 풀수 있지 축구한다 <웃음> 재밌나? <웃음> 즐겁나? <웃음> 즐겁나? <웃음> 어?